고속도로 요금소에서 수납 업무를 담당하는 노동자 수백 명이 김천에 있는 한국도로공사 본사에서 사흘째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노조원들과 경찰 간의 충돌이 일어나서 부상자까지 발생했는데요. 지금 상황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재형 기자, 지금 그곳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경북 김천 한국도로공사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다행히 이곳에선 밤사이 특별한 충돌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경찰의 강제 해산이 언제 시작될지 몰라 건물 안팎에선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건물 안으로 진입하지 못한 노조원들은 야외 텐트를 치고 혹시나 있을 사태에 대비했습니다. 건물 이 층 복도에선 경찰이 경계를 서고 있는 가운데 노조원 삼백여 명이 바닥에 누워 쪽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물품 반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조 측이 농성을 시작한 건 그제 오후부터입니다. 경찰은 경력 구백여 명을 투입해 수납원들의 이동을 차단했고 도로공사 직원들도 건물 안에서 노조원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조원 아홉 명이 연행되고 여성 노조원 여섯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대법원은 최근 톨게이트 요금 수납원 칠백사십오 명을 직접 고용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런데 사측이 일, 이심 소송 중인 천여 명에 대해선 고용을 거부하면서 이번 사태가 촉발됐습니다. 노조 측은 해고된 수납원 모두를 직접 고용할 것 등을 요구하며 농성을 계속한다는 방침입니다. 이강래 사장이 노조 측의 면담 요구에 응하지 않고 있어 농성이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천 한국도로공사 본사에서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